아까 이야기해드리면은 왜 아까 보면 진짜 불자인지 모르겠어요 그랬죠?
네.
그거는 삼보에 귀의하는 마음이 확신이 없을 때
아.
어.
드는 생각입니다.
음.
불자는 정체성이 굉장히 뚜렷한 거예요. 불자의 생명력은 삼보에 귀의하는 힘이에요.
음.
음.
이건 부처님이 얘기하신 거니까.
네.
네.
네, 부처님이 얘기하신 거니까. 근데 우리는 생명력이 아주 질긴 사람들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세 번째를 물어볼 수 있는데, 자, 세 번째.
그렇죠.
부처님께 귀의했으면 저처럼 바로 출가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재가불자 기간을 거치죠.
네.
그렇죠.
네.
네.
그럼 재가불자로서의 공통된 부처님께서 말씀해 주신 공부 수행이 있어요.
음.
뭔지 아세요?
누가 빨리 좀 말해봐요.
보시?
<laughs> 네.
눈빛이 막 흔들리고 있어요.
보시.
보시,
예.
보시.
또
일단 지금 생각나는 건 보시 한, 네.
보시 하나. 회장님이면 다 대답을 하셔야 되는데
<laughs> 육바라밀.
네.
어떻게 대답을 하시는 거냐면 시계생천이랍니다.
어, 시계생천.
시기생천.
보시하고
네.
음.
계율을 지키고,
재밌죠.
음.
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것 때문에 공덕이 생겨요.
네, 예.
네.
음.
그래서 그 공덕으로 천상의 영광을 누리는 생천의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.
아.
부처님 당시의 불교에서는요, 재가불자들의 불교를 배우는 목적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재가불자들은 해탈 열반이 아니었어요.
네.
어.
뭐였냐면 이 생에 좀 더 나은 삶을 살고 고통에서 좀 벗어나고 그리고 생천하는 거.
네. 생천.
천상에 태어나서 천상의 영광을 누리는 거.
어.
아.
이게 재가불자들의 공통된 목표였어요.
음.
이걸 벗어나면 출가해야 되는 거죠.
네.
어.
아, 생천이 해탈 열반과는 또 다른 의미로 재가불자들의 그런 과정이었던 거군요.
그럼요.
아.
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불교하면 어렵다라고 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불교의 제일 목적은 해탈이 맞아요.
음.
근데 단 하나의 목적은 아니에요.
아, 그렇구나.
아.
왜냐하면 부처님이 해탈이라고 하는 궁극의 행복도 이야기하셨지만 그게 아니라 천상에 태어나는 내 생의 행복도 얘기하셨고, 그리고 이 생에서 얼마나 돈 더 잘 벌고 얼마나 인간관계 더 잘하고 또 특히 다이어트하는 방법까지 <laughs> 부처님이 다 얘기해 주셨어요.
음. 네. 네. <laughs>